当一些众生都自己向人说 我业障 很重，我们经常听到道 友表达说啊，我 业障很重，他自己说可 以。
일체 중생이 자신의 업장이 중하다고 말할 때에는 우리는 자주 불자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듣습니다. 그가 자기 스스로 말하는 것은 괜찮, 괜찮습니다.
假 设你要说他你业障很重，你还来学佛法呢，他 一定发脾气冒火，
다른 사람이 업장이 중하다고 말하면 그가 불법을 배우는 사람인데도 반드시 성질을 내며 화를 낼 것입니다.
这都是业障表现，表现。
이 모두가 업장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说当我们忏悔的时 候，
우리가 참회를 할 때에
我们自己在 忏，但是你拜的是 地藏王菩萨呀，
우리 자신이 참회를 합니다. 절을 하는 대상은 지장보살입니다.
地藏菩萨忏主啊。
지장보살이 참회주입니다.
当你忏罪的 时候，拜地藏王 菩萨的时候，地藏王菩萨来替你忏悔。
여러분이 참회를 하고 지장보살님께 절을 할 때에 지장보살님께서 여러분을 대신해서 참회를 합니다. 여러분이 관음 참법 기도를 할 때에 관세음보살님께서 여러분을 대신해서 참회를 합니다.
当你拜观音忏的时候，观音菩萨替你忏悔。
우리 자신이 마땅히 이렇게 이해를 해야 합니다.
啊，我们 自己应当 理解到，凡是拜忏 的道友，你在向地藏王求忏悔，
모든 참법 기도를 하는 불자들은 지장보살님께 참회를 구하려면 지장보살님께서 가피하시고 참회를 도와주십니다.
地藏菩萨加持你，帮助你忏悔，让你业 障很快清净。
그래서 여러분의 업장이 빨리 청정해집니다.
你要你在 忏悔的时候，自己很着急，恨不得 马上就把罪忏罪忏净。
여러분이 참회를 할 때에 자신의 마음이 매우 급합니다. 금방 죄장이 소멸되어서 청정해지길 바랍니다. 지장보살님께서도 이러한 원이 있습니다.
地藏菩萨也是这个愿，
일체 중생의 죄업이 다 없어지기를 바랍니다.
愿一众生罪业都没有，地藏菩萨也帮着你忏，
그래서 지장보살님께서 참회를 도와주시는 겁니다.
但是你要不顾惜生命的忏悔啊。
<clears throat> 그러나 여러분이 반드시 몸과 목숨을 돌아보지 않고 참회를 해야 합니다.
在历史上，
옛날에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有位修行人，
그가 산속에 있는 동굴에서 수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他住在 山洞里头修行，洞子 里的修行，他感觉着这样成功机会少，到都到那个山洞 外边，说那悬崖的 悬崖地方，洞子里头啊，这个 睡眠盖很严重，
동굴에서 수행을 하면서 그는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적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바로 동굴 밖에서 나와서 절벽 위에서 앉아서 수행을 했습니다. 동굴에서는 혼침이 아주 심했습니다. 수행을 하다 보면 잠이 들었습니다.
修行修就睡着了。 他把自己置身于死地，坐在 那个悬崖，
그는 자신의 몸을 사지에 두었습니다. 절벽 위에 앉아서 수행을 했습니다. 자신을 졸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让不要 打瞌睡，你一打瞌睡掉得下 去了，掉不就 摔死了吗？
일단 졸면 바로 떨어져서 죽을 것이었습니다.
这是置之死地而后生，这样是这样的意思。
바로 죽을 각오를 하면 살 수 있으리라는 뜻이었습니다.
他说坐那悬 崖打坐思维 修，
그래서 절벽 위에서 좌선을 하고 수행을 했습니다.
这个肉体总是坚持不到好久的呀，
그러나 육체가 끝내 오래 버티지를 못했습니다.
坐坐的昏迷 了，
한참 앉아 있다가는 어느새 졸음이 왔습니다.
就掉到悬崖下去 了。
이렇게 바로 절벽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호법을 하는 신장님이 그의 몸을 받아서 올라왔습니다.
护法，护法神就把他护上来了。护法神护他上来， 他跟护法神说：“ 他说南瞻部洲，
그가 호법, 호법 신장에게 말했습니다. 이 남섬부주에 나만큼 수행하는 사람이 아주 적지요.
像 我这样修行的很少吧？”
호법 신장이 말했습니다.
护法神 说：“ 说像你这样修行的，多如牛毛，牛身有好多毛 啊，
당신같이 수행하는 사람은 소털처럼 많습니다. 소의 몸이 몸에 또 얼마나 많은 털이 있겠습니까?
多得很嘛。
아주 많습니다.
你不要 骄心慢心，这是骄慢的心。
교만한 마음을 갖지 마십시오. 이것은 교만한 마음입니다.
说像 你这样的 心，你这样的说，五百大劫不护你的法，
당신이 이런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말을 한다면 내가 오백 대겁을 호법하지 않을 것입니다.
那护法就走了。
그러고는 신장님이 가버렸습니다.
这个老 先生一想，
이 스님이 혼자 생각했습니다. 당초에 내가 호법해달라고 구하지도 않았는데 호법을 해주든지 말든지 나는 여전히 내 수행을 하리라 생각을 하고 호법을 해주든지 말든지 그는 또 앉아서 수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当初我也没要求你护法，你奈何不护？我还照样修行我的。他又做又那么 怪修行，这肉体是不能持久的呀。
육체는 오래 버티지를 못했습니다. 좀 앉아있으니 또 졸음이 와서 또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我做 做的，那 红尘又来了，他又堕下去了。
호법신장이 와서 또 그를 구해주었습니다.
护法又把他救上了。他跟护法说：“ 说你 说五百 是不护我的法了，怎么又来了？
그가 신장님에게 말했습니다. 오백 생을 나의 법을 호법하지 않는다더니 어째서 또 왔느냐고 했습니까?
”
했습니다.
他说：“你一念精进 心超过五 百大劫，
당신의 한 생각에 정진하는 마음이 오백 대겁을 초월한다고 그가 말해주었습니다.
就这一念精进超过五百大劫。”因为我们从这个 故 事当中啊，
왜냐하면 우리가 이 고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참회법을 수행할 때에
明白我们在修忏悔法的当中，
반드시 굳세고 용맹하게 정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要坚持、精进、勇猛，一切护法神、菩萨都在护持你啊，你不要有顾虑。
일체 호법신과 보살들이 모두 여러분을 호법할 것입니다. 아무런 염려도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지장보살님께서 우리에게 그의 명호를 칭명하라고 알려주시는 겁니다.
所以，地藏菩萨叫我们称念他的名号，因为成名最容易 呀。
왜냐하면 칭명하는 것이 가장 쉽기 때문입니다.
你拜、磕头、拜 忏，还有念诵经文，就念一声地藏名号。
절을 하고 참법기도를 하고 그리고 경전의 내용을 독송합니다. 그리고는 지장보살님 명호를 칭명합니다. 이 지장보살님 명호를 칭명할 때에
但是，你不要把这一声名号，你能 念到一心不乱的，
일심불란한 경계에 도달할 수 있을 때까지 마음속에서 대단한 환희심이 날 때까지 염불을 해서 피로함과 혼침도 다 달아나 버리게 합니다.
等你念到心里 都非常欢喜，把疲劳、把睡眠都念跑了，那就叫相应。
이것을 바로 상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你的心跟地藏菩萨的心相应，
자신의 마음과 지장보살의 마음이 상응하는 것입니다.
就是感，
그것을 감이라고 하는데 보살의 응함을 감응하는 것입니다.
感到菩萨的应。
우리가 평소에 수행을 할 때에 감응을 구합니다.
我们经常在修行的时候求感应，你不要求感应，自求你自己修行的功力
감응을 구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수행의 공력이 어떠한가만을 구하십시오.
如何，这你自己很 清楚。
그것은 본인이 아주 잘 압니다.
你功 力到了，自然就应。
공력이 붙게 되면 자연히 감응합니다.
你修行 是感，
여러분이 수행하는 것은 감입니다. 감하는 힘이 있으면 자연히 보살님께서 바로 감응을 합니다.
你感的力量有了，自然菩萨就应了。你感没有力，光求菩萨应，不可能啊！
감하는 힘이 없는데 보살의 감응을 구해봐야 불가능합니다.
这不是一方面的，这是双方面。
이것은 한쪽만의 일이 아니고 이것은 쌍방의 일입니다.
因此呢，在你修道的时候，你只要求自己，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행을 할 때에 단지 자신에게만 요구해야 합니다. 자신이 수행을 하자마자 보살이 바로 가피하고 감응하기를 구하지 마십시오.
不要当你一修行就要想求菩萨加持感应，这个是做不 到的，做不到。
그것은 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의 공력이 도달하면 어느 수준에 이르면 그만큼 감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当你功力到了，你到什 么程度，有什么 应？
공력이 안 되면 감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你 功力没 到，应不了。所以地藏菩 萨又说：善男子，说你将要得到清净轮相，
지장보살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선남자여, 청정한 윤상을 얻고자 하면 점찰 참법 기도를 시작하고 나서 칠 일이 지난 후에
从你修行的拜忏、拜占察忏，过了七天以后，头七天不要用占察轮啊。
처음 칠 일에는 점찰 윤상을 쓰지 않습니다.
过了七天以后，
칠 일이 지나고 난 후에 매일 아침 새벽에 바로 참회실에 들어가자마자
你每天的早晨，就是刚一起来进了禅室，
두 번째 윤상을 가지고, 윤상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把那第二个轮相，轮相三种，第二个轮相
두 번째 윤상은 세 개입니다.
是三个，三个啊。
只辨别你的身口意清净和没清净。
여러분의 신구의가 청정한지 아닌지를 가리는 것입니다.
你就拿这三个轮指，就身口意三轮。
이 세 개의 윤상으로 던져봅니다. 바로 신구의 세 개의 윤상입니다.
如果口业清净了，都现在是红的。
구업이 청정해지면 모두 붉은색이 나옵니다.
那你看你身口意哪一 个也清净，
여러분의 신구의 가운데 어느 업이 청정한지를 보는 것입니다.
哪 个就像红的现象。
어느 업이 붉은색으로 나타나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如果身口意都不清净，那还是黑的。
만약 신구의가 모두 청정하지 않으면 여전히 전부 검은색이 나옵니다.
就是你修行的啊， 的力 度还没 到转变业的程度，还转变不动业，
바로 수행의 힘이 아직 업을 바꿀 정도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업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업이 여전한 것입니다.
业应当照旧。
여러분은 그것을 세 번 던져봅니다.
那你把它指三次，如 果是全是红的了，没有黑的了，纯善了，
만약에 전부 붉은색이 나오고 검은색이 없으면 순수한 선업인 것입니다.
就是清净。
바로 청정한 것입니다.
如果是有一点黑的，一个轮相，有一个小黑的，也不算清净。
만약에 약간의 검은색이 있으면, 한 개의 윤상에 작은 검은색이 있으면 아직 청정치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아침에 던졌을 때는 청정했는데
但 是你今天 早晨是清净了，你又拜了一天，明天早 晨吃，它又不清净 了。
또 하루를 참법 기도를 하고 나서 그 다음날 아침에 던졌을 때에 또 청정하지 않다고 나오면 바로 이 청정함이 완전하지 않은 것입니다.
就是你这个 清净不彻底的，必须得天 天什么时候吃都 是清净的，都是红相。
반드시 날마다 언제 던지더라도 청정해야 하고 모두 붉은색이어야 합니다.
那你就知道你的 修行已经成就了，
그럼 자신의 수행이 이미 성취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不会堕三恶道。
삼악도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你想求极乐世界，决定能生得到。
극락왕생을 구하면 절대로 왕생할 수가 있습니다.
地藏菩萨教授我们说，未来的这个诸众生，
지장보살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미래세의 모든 중생들은 점찰 참법으로 참회 수행을 하려고 하면
应晓以真诚忏法修行忏悔。那你不知道你过去存在的业
자신이 과거에 지어서 존재하는 그 업이, 그 업이 오래된 건지 최근에 지은 것인지 중한지 가벼운지를 알지 못한다면
是近是远，是深是浅，你都不知道。对于你过去，对于在佛法当中，是不是 修行过？
자신이 과거의 불법 가운데에서 수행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를, 심오한 법을 들은 적이 있는지 없는지, 불법문 중에서 많은 공덕을 구족하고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이 다 알지를 못합니다.
是不 是闻到甚深的法？是不是在佛门当中记述了很多功德？你 都不知道啊。
그 지은 업이 중한지 가벼운지 두터운지 얇은지
这个做的业呀，有重有轻，有厚有薄，它的种种的差异。
그 업의 가지가지 다른 상황들을 모릅니다. 그래서 점찰윤상을 던져보아서 청정할 때에
因此呢，在你之三占察轮清净的时候，现的相也不同。
나타나는 윤상이 다릅니다.
比如说口 业清净的，无恩其两声那口，你全部没有了。
예를 들어서 구업이 청정하면 망어, 기어, 양설, 악구가 자신에게는 전부 없습니다.
那个线的红是又重
나타나는 윤상이 붉은 선이 길고 두텁습니다.
又长，但 是仅是一红点儿，是刚清净，这就是 轻。
그러나 붉은 선이 짧고 가늘다면 방금 청정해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벼운 것입니다.
这轻重后薄，恶业也如是。
무겁고 가볍고 두텁고 얇음이 있습니다. 악업도 마찬가지입니다.